안깃과 겉깃을 이어왔습니다. 겉깃은 본래의 완성선 1cm에서 9mm 지점에 홈질을 한번 해서 1cm로 꺾어 다려 놓았습니다. 이 다려 놓은 겉감에 패턴을 한번 더 다시 딱 위치에 맞춰서 그려주고, 안깃과 함께 이제 바깥선 있죠. 우리 이제 목 쪽으로 들어가는 이 원단 쪽으로, 몸 쪽으로 가는 쪽 말고 목 쪽으로 가는 선들을 한번 재봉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옷고름이 여기에 달립니다. 이 부분에 옷고름 위치가 표시가 되어 있었죠. 자, 그런데 옷고름 위치 부분은 이렇게 남겨두고 나머지 부분을 다 재봉을 하시면 됩니다. 이 옷고름은 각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남겨놓고 나머지 부분을 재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침은 요 옷고름 위치를 잡아서 옷고름을 단 후에 하겠습니다. 자, 옷을 봤을 때 우리가 오른손 쪽에 있는 곳은 아래로 들어가고 왼쪽 손에 있는 왼자락이 이렇게 덮여야 한복식의 옷이 되죠. 겉고름은 깃과 같은 걸로 해주고 안고름은 이제 본바탕과 같은 걸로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막아놨고 여기는 열어놨죠. 열어놓은 쪽이 요 안으로 들어가야겠죠. 요 안으로 들어가서 이 부분이 재봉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요거를 굳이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깃을 요렇게 놓았을 때 완성선에 맞춰서 한번 놓아 볼게요. 깃은 살짝 이렇게 곡선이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가 보편적으로 끈을 놓을 때 얘와 얘를 직각을 주로 놓습니다. 그런데 이 옷은 만약에 직각을 놓게 되면, 옷고름 부분을 직각을 놓게 되면 이 옷고름을 저쪽 겨드랑이 밑에 있는 끈하고 묶었을 때 각도가 이상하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각도를 돌려주셔야 됩니다. 밑단과 수평이 되게, 밑단 부분과 수평이 되도록 각도를 돌려서 놓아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지금 제가 끈을 놓고 핀을 꽂아 두겠습니다. 끝이 이렇게 각도가 다르게 되죠. 이렇게 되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사선이 되도록 됩니다. 자, 그러면 겉깃도 있었죠. 겉깃도 얘하고 대칭이니까 이렇게 대칭으로 놓으시고요. 대칭으로 놓으시고 겉깃감을 데리고 오셔서 겉깃감도 이렇게 넣으셔서 대칭인 각도로 맞춰주시면 되겠죠. 패턴을 놓고 하시는 게 가장 맞습니다. 형태는 이렇게 서로가 대칭이 된다. 꽂아 볼게요. 얘하고 얘하고가 각도가 서로 대칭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서로 대칭이니까 요 대칭을 맞춰 주시면 됩니다. 겉이든 아니든 둘 중에 하나를 하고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놓으셔서 대칭이 되는 지점에 위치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 각도에 따라서 옷고름이 예쁘게 묶입니다. 옷고름 위치를 서로 반대편이 되도록 맞춰왔습니다. 이제 옷고름 위치 부분에 해주면 겉 옷고름은 이렇게 되고, 겉고름은 바깥쪽에서 밑단과 평행이 되고 안고름은 이제 옷 안쪽 자락에서 밑단과 평행이 되어서 양쪽에 있는 겨드랑이 밑에 있는 허리쯤이 있었죠. 허리쯤에 있는 그 끈 다는 위치랑 서로 거의 위치가 평행이 맞춰집니다. 겉깃과 안깃을 서로 이어놨었죠. 옷고름을 넣었고 옷고름 위치에 넣었고 겉깃과 안깃을 서로 이어놨습니다. 이제 스티치 노루발 등을 이용해서 안깃 쪽으로 스티치를 놓아 주십시오. 옷고름 있는 쪽은 한 번 더 놔서 튼튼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스티치를 놓아 주시겠습니다. 스티치를 놓은 후에 요 시접은 여름 옷이기 때문에 얇게 치면 갈라짐이 생길 수 있다고 했죠. 비침이 있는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선이 깔끔하게 나와야 되니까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다른 경우에는 이렇게 가위밥을 내어서 안기 쪽으로 넘겨서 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얇게 다리십시오. 왜냐면 우리가 이 깃을 이쪽을 벌써 다림질을 해놨기 때문에 많이 넘기면 깃폭이 아주 얇게 줄어듭니다. 원단이 얇기 때문에 넘겨가는 부분도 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가위질을 해서 나중에 다림질 할 때 이렇게 넘길 때 자연스러운 곡선이 되도록 맞춰 주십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 끝부분 양쪽 끝도 시접을 나중에 얘가 이렇게 넘어와야 되죠. 겉감 쪽이 조금 더 많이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안감 쪽으로 넘기셔서 여기 안감 쪽으로 넘기셔서 시접을 모두 펼치십니다. 펼치시고 어디까지 하느냐, 접어 놓은 데까지만, 그러니까 1cm 남겨놓은 지점까지만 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안하고 1cm 이렇게 접어 놓은 지점 있죠, 그까지만 하시겠습니다. 그 다음 끝을 살짝 쳐주시고 뒤집어 주시고요. 끝까지 안하고 1cm 남겨놓은 지점까지만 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봤을 때 요 형태가 되거든요. 요 끝을 감아서 다림질 할 때 이렇게 다려 주십니다. 끝부분을. 얘는 이제 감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접을 앙카라 쪽으로 넘겨서 다 안하고 1cm 남겨놓고 개봉을 한다, 뒤집어 준다. 다릴 때 요렇게 해서 한번 콕 눌러서 다려 주십니다. 양쪽 끝을 여기도 시접을 딱 넣어서 이 부분 다려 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카라를 다려서 이제 성형을 마저 해야죠. 양쪽 끝을 막아 주셨으면 이제 겉깃이 이제 밖으로 안깃이 드러나지 않도록 이렇게 다려 주십니다. 그래서 모두 안깃과 겉깃이 이렇게 겉깃 쪽으로 안깃이 보이지 않도록 다려 주신 후에 이제 안깃을 겉깃을 감싸서 다려 주십니다.
겉깃을 감아서, 그러면 겉깃은 이제 원단에다가 심지까지 해놨으니까 또 한번 접어 놨으니까 어느 정도의 두께감이 생겼겠죠. 그 두께감을 얘가 끌어안고 가게 됩니다. 요 정도 차이가 나게 되죠. 한 1mm, 2mm 원단의 두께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겉깃을 감아 안깃을 다려준다. 그러면 끝부분은 이제 요 두시고요. 안깃을 이렇게 놓고 다시 꼭꼭 눌러서 이렇게 차이가 나도록 다려주시면 됩니다. 요 안깃의 다림질 선이 우리가 나중에 재봉할 때 가이드 선이 되어 줄 겁니다. 이 옷은 깃만 예쁘게 달리면 다른 부분은 쉬운 재봉이기 때문에 깃을 예쁘게 달기 위해서 깃의 공을 좀 들여 주셔야 됩니다. 깃폭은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늘리시면 됩니다. 바깥쪽으로 말고 이쪽으로, 목 쪽으로 확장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너무 두꺼우면 여름 옷은 더워 보이니까 겨울에는 조금 두껍게 하시고 여름에는 얄쌍하게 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깃감을 준비하십니다. 깃감. 각각의 너치점이 있는 거 가위밥 같은 걸로 너치점을 명확하게 해 주셔야 이제 몸판하고 붙을 때 서로가 편안하게 되는 거죠. 작업하기가. 이렇게 해서 깃을 준비하십니다.